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들어가자. 어, 여기 뭐 있어요, 씨발. 오, 네이스 풀 뺐다. 제라스 풀 뺀 거? 존나이득. 그 와중에 마순팔까지. 새끼 노플인 거 진짜 존나이득이야. 얘들아, 기억해둬라. 운명을 거역하지 마라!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좋았고. 새끼 뭐지? 와! 벌어지련! 응, 꺼져. <laughs> 꺼져. 어! 벌어지련! 아, 너 내가 텔 타고 왔어. 넌 뒤졌어. 아, 까비. 저거 막았으면 진짜 대박인데. 자, 너는 이제 내가 학습시켜줄게. 너는 이제 망한 사일이 된 거야. 그치? 대답해, 이 새끼야. 도망쳐. <laughs> 야, 니 체력 봐. 좆됐어. 하, 이것들 봐라. 지랄하네, 그냥. 아니, 얘네 왜 이래? 파이어스! 아, 병신! 벌어지련! 얘들아, 그거 알아서 잡아라. <laughs> 야, 여기서 벌써 게임 끝났죠? 왜 못 잡았다고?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씨발? 하지만 이미 죽은 목숨이라는 거. 아이고, 맛있어, 맛있어. 난 이제 절대 안 싸워줄 거니까 그렇게 알아라. <laughs> 귀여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냐고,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존나 못해.
더블 킬.
나이스! 이거지. 너, 너 앞으로 오면, 알지? 뭔데, 이거? 바이러스! 하! 진짜, 난이 중에 난이구나. 시, 씨발, 따로 난이가 없다니까? 이런 게 난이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뭐, 나 루덴 나오면 어쩔라고. 이미 나왔네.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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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스! 참지 마! 어차피 알잖아, 안 돼, 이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안 되는 게. 먹지 마. <laughs> 아, 너 또 죽으려고 왔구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존나 멍청해. 아니, 어떻게 이기래? 쟤랑 같은 게임을 하고 있다는 게 살짝 역겨워져 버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안 되죠. 얘 노플이야, 얘 노플. 쟤네 스템 뭐야? 보여주는 부분이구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그래, 이거지. 게임이 쉽다니까? top을 해서? 이러면 병신 난이들 잡으면서 팀에 꽤 괜찮은 미드 라이너 들어오고. 어? 와, 얘도 템 없어졌다. 사일러스 해킹 당했어. 템 다 없어졌어. 해킹 당해서. 근데 사실 역겹긴 해. 지들이 못해서 저렇게 말려놓고 템 다 쳐팔고 이런 bottom은 진짜 무슨 죄야. 아, 쉽네, 쉬워.
승!
너무 쉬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매판, 매판 미친놈이 나와.
퍼스트 블러드.
와, 일 렙부터 뒤지고 있다, 저 씨발놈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개존망이야, 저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타리나 보여주나?
더블
어, 나이스! 씨발! 보여주게 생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죽었네. 하지만, 우리 bottom이 개씨, 개씨망 존망 했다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씨발, 계속 죽어. 하지만 여기서? 킬을 줍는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고, 너무 달고, top라인까지 완벽.
더블 킬.
아니, 앞에 씨에스 여덟 개야. 맞아, 이거? 바이러스! 도망가! 진짜 내 최대한이야. 야, 아니, 뭐하냐, 이 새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 bottom 차이를 어떻게 해야 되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또 뒤졌어. 진짜 씨발인데? 아니, 전령 나 왜 주냐고! 나 같은 비용신한테. 응? 바이러스! 바이러스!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이거! 어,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이거?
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뒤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게임이 맞는 거냐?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맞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씨발, 이거 근데 우르프에서 또 이렇게 안 밀리겠다. 와, 네이스 다 죽여.
적 double kill, double kill.
파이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호, 쉣! 제끼요! 꺼져! 아, 꺼지라고! 와, 좋냐!
제
아, 제발! 아, Q 안 나갔어! 아! 집 가는 척? 아니, 맞짱 뜨지 그랬냐, 씨발. 하지만, 낚았죠?
공격하니 적을 처치.
파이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목숨을 더블
와, 이거 서포터 맞냐?
제압되었습니다.
야, 방어막주! 안 먹혀요. 난입! 아, 침묵!
적을 처치.
에흐! 와, 칼리스타 안 죽는 거 봐. 얼마나 키운 거야, 씨발. 와, 또 뒤졌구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대단하다. 와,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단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봤을 때 너희는 사람이 아니다. 이 사탄의 자식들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뒤져라, 씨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얘 수은 있잖아. 파이어스! 얘들아, 살려줘! 와, 근데 그거 못 잡은 것 또한 레전드인데? 도망쳐! 카사딘이 mana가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다 못 잡아?
적을 처치.
이거 다? 아, 존나 맛있고! 아니, 근데 칼리스타 그 난리통에도 안 죽었네. 씨발. 제가 궁금한 건 그거예요, 씨발. 바론딜이 나오느냐? 아니, 얘들아.
적을 처치.
좋았다. 물론 나도 가는 중이긴 해. 그 칼리스타 잡으면 모른다, 얘들아. 잡은 것 같아. 파이어스! 얘들아, 잡았다, 씨발.
떠! 얘들아, 살려줘! 카사딘 죽여!
당했습니다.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나쁘지 않아. 앞에 키웠어.
당했습니다.
진짜 나쁘지 않아. 어, 근데 이 미친 것들 수은만 존나 사는 거 봐. 살짝 전우애가 없긴 했어. 어? 씨발. 와드 어딨어? 얘들아, 이걸 봐줘야겠는데? 파이어슨! 아니, 씨발! 왜 봐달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이어슨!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다 죽여, 씨발! 어? 넌 뭐야, 이씨.
제압되었습니다.
살려줘, 얘들아!
적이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좀 쳐맞기 전에 쓰든가.
적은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저까지 싸우네? 아니, 그걸 그렇게 들어가면 뭐 어쩌라는 거야, 씨발. 지금 보니까 막을만 할지도? 파이어슨!
제압되었습니다.
이것이 한국 전통 음식? 뭐라는 거야, 씨발. 김치라는 뜻. 어? 와, 진짜 개버러지다! 파이어슨! 야, 씨발, 뭐야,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여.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룰루가 좋긴 해. 개망한 앞에도 저렇게 만들어버리니까. 내 궁은 무조건 카사딘이다. 호준아, 네 궁 무조건 카사딘이야. 근데 이거 딱 파이어슨! 스웨인 바로 죽여버리고.
아군이
제발, 맞았냐?
당했습니다.
다 죽여, 씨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라인 살려, 라인! <laughs> 아니, 이걸? 하하, 고생했다!
퍼스트 블러드.
아, 아니. 어떻게 레넥톤으로 솔킬을 따이고 시작해? 사람 맞냐?
적을 처치.
에이스! 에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주 좋아요.
트리플 킬.
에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알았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리신 온다. 좆됐다.
역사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운명들이군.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거지.
살려주세요! 씨발! <laughs> 무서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위에 난 이미 충분히 내달렸다.
제압되었습니다.
왜 저임, 씨발? 와우! 이미 잘았고. 얘들아, 씨발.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안 죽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네, 에이스.
퍼스트 블러드.
에이스. 좋아요. 어이, 보여주나? 어이, 보여주나? 아, 나이스. 좋았다, 야. 늑돌아.
적을 처치.
나이스. 어떻게 이긴 건지 모르겠지만, 카이사 소라카로 마오카이 트리스타나를. 오, 아, 이것도 갔죠? 늑돌이 뛰어가요. 아, 나이스. 아, 챔마 죽어? 어, 나이스. 좋았고. 또 약간 이런 게임에서 좋은 게 말자하거든. 진짜 버스 타기 천재. 아니, 이게 맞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가는 중! 이거 죽었죠? 파이어스! 야, 존나 아파, 씨발! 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이득. 파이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너무 맛있고, 플래시를 아끼지 않은 판단. 너무 멋있고, 멋있고 맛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 아, 내 칼이 죽었네. 근데 가렌 궁이 꽂힌 건 나쁘지 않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가고 있긴 한데. 가고 있긴 한데. 아.
아, 늑돌아.
제압되었습니다.
와, 뭐해? 얘들아? 뭐냐, 얘는? 방역수! 와, 씨발, 너 뭐냐? 야, 얘, 얘 느려졌다. 나 라일라인데. 아, 맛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이 게임에서 죽는다는 건 진짜 상상 속에서나 가능한 일이야. 글로 가지마! 아니, 존나 멍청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왜 여기로 가? 얘들아, 씨발, 말을 해봐. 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느려졌고.
더블
아, 얘 씨발, 갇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꺼져. 전멸 써봤자. 이걸 살아? 하하! 안 되죠, 안 돼요. 이거 봐, 나는 증명하잖아. 아, 왜 잘려줘? 근데 솔직히 기회긴 해. 자, 들어가라. 자, 들어가자! 자! 아, 야, 진짜 다 쳐놨는데. 죽여, 죽여! 카이사 궁! 아칼리, 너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굳이 싸워줄 이유가 없지 않나, 지금? 잘 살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뭐 하냐고. 화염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죽이고. 가렌도 때리면 죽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죽었네요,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미드 차이 좆대네? 이 개새끼 뭐 하냐고! 아니, 또? 아니, 뭐함, 자꾸, 아까부터? 개버러지야, 씨발! 사람이 없잖아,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화염수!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씨발, 뭐하냐, 병신들, 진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화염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씨발, 그냥 존나 세네. 이거 봐! 아, 딜이 안 나오네.
적 트리플 킬.
와, 이걸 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씨발이다.